나는 초등학교 때는 비행기 조종사가 멋져 보여서 조종사가 나오는 동화책과 만화를 즐겨보았고 조종사가 되고 싶었다. 점점 커가면서 범죄소설, 탐정소설을 좋아해서 많이 읽었고 수사관이나 검사가 되고 싶었다. 그러나 내가 기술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말씀에 따라 나는 기계공학을 전공해서 기계기술자가 됐고, 또 아버지께서 자격증이 있는 게 좋다고 하셔서 정보관리기술사 자격증도 취득했다. 정보관리기술사 자격증을 취득하니 협회 사무실에서 전화가 왔다. 회원수첩에 기재할 직장, 직위, 전화번호, 주소, 고향을 물었다. 고향? 아마도 어느 지역 출신인지를 물어보는 것 같은데 출생지나 본적이 아니라 고향을 물어봐서 순간 내 고향은 어디인가 나는 생각했다. 신문 기사를 읽은 기억이 난다. 어떤 사람이 지방에 있는 어머니 친정에 가서 태어나고 일주일 후 서울 본가로 와서 오랫동안 살았는데 이 경우는 서울을 고향으로 하는 게 타당하다는 기사였다. 어린 시절을 한 곳에서 오래 살면 그 지역의 독특한 문화, 사고방식, 생활양식, 정서 등 여러 가지를 자신도 모르게 주변의 사람들과 같은 정서를 갖게 된다고 한다. 즉, 어린 시절을 보낸 그 지역의 정서를 공유하는 사람들끼리는 비슷한 생각과 공감을 느낀다고 한다. 그런데 나는 어린 시절을 같은 곳에서 오래 살아온 도시가 없고 여러 도시를 옮겨가며 살았으니 어디를 고향으로 해야 하나 나는 생각했다. 나는 부모님이 피난하여 잠시 머문 경북 의성에서 태어났고 몇 주 후 아버지의 전근으로 수원, 안양, 청평, 가평, 여주, 서울 등 여러 곳으로 계속 옮겨다니며 살았다. 이 중에는 몇 주나 몇 달 동안 잠시 산 곳도 있고 몇 년씩 산 곳도 있다. 서울과 경기도를 옮겨가며 살다가 해군 장교 복무 시절 경남 진해에서 18주 훈련 기간을 포함해서 3년 4개월 반을 살기도 하였다. 그 외에는 대부분을 서울에서 살았다. 경북 의성에서 태어날 때에는 전쟁 영향으로 모두가 살기 힘들고 어려울 때인데 쌀쌀한 날씨에 헛간 비슷한 방을 얻어 예수님같이 네가 태어났다고 어머니는 늘 말씀하셨다. 동네 사람 중에는 이날 동방박사 3명의 방문을 보았다고도 했다. 의성에서는 잠시 살았고 수원으로 이사했다.
나의 호적 등본에는 출생지는 경상북도 의성, 본적은 경기도 안양으로 되어 있다. 그러면 내 고향은 어디인가? 어디가 내 고향인지 생각해 보았다. 고향의 정의를 사전에서 찾아보았다. 사전에서 고향의 정의는 첫째, 조상 대대로 살아온 곳. 둘째, 자기가 태어나고 자란 곳. 셋째, 마음속에 깊이 간직한 그립고 정든 곳이라고 세 가지로 정의되어 있다. 사전적 의미로 보면 나의 경우는 조상 대대로 살아온 곳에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태어난 곳과 어린 시절 자란 곳이 같은 곳도 아니므로 나의 경우는 세 번째 정의인 마음속에 그립고 정든 곳의 고향이 나의 고향이다. 가평에는 북한강, 남이섬, 자라섬, 유명산, 연인산, 용추계곡 등 산과 계곡이 많고 물이 풍부한 자연환경이 좋은 도시이다. 특히 보납산 앞에 넓고 깊은 개천에서 어항을 놓거나 견지낚시로 고기를 잡았고 또 깊은 곳에서는 작은 막대기 끝에 낚시를 묶어서 입에 물고 잠수하여 개천 바닥의 큰 바위 구멍에 돌로 고정해 놓아 메기, 쏘가리를 잡으며 놀았다. 지금은 개천이 걸어서 건널 수 있을 정도로 얕아졌고 물놀이, 고기잡이가 금지되어 있다. 가평은 나의 마음속에 간직한 그립고 정든 곳의 고향이다. 나는 서울과 경기도 안에서 맴돌며 살다가 해군 장교 시절 낭만과 고생을 추억으로 간직한 경남 진해에서 3년 4개월 반을 살았다. 18주 동안의 해군 장교 훈련은 몹시 힘들었지만 불굴의 정신력과 강한 체력을 길러준 고마운 추억이다. 항구와 넓게 펼쳐진 바다에 나는 자주 갔었다. 클래식 음악은 모르면서 자주 들렀던 흑백다방, 백장미 과자점, 친구가 찾아오면 매번 힘들게 올라야 했던 탑산의 365계단의 추억이 생각난다. 진해는 벚꽃으로 유명한 도시이다. 도시 전체 장백산, 해군사관학교 부근, 군항 부근의 멋진 벚꽃의 향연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다. 경남 진해는 내 인생 황금기의 고향이다. 정보관리기술사협회 사무실에서 요구한 고향을 통보해야 하는 시간이 왔다. 출생지인 경상북도 의성, 본적지인 경기도 안양, 마음의 고향인 경기도 가평 또는 어린 시절을 산 건 아니지만 나의 인생살이에 필요한 인내와 도전정신을 길러준 나의 황금기의 고향인 경남 진해 중에 어디를 수첩에 적을 고향이라고 해야 하나 망설이면서 협회 직원에게 나의 고민을 얘기하였다. 나의 사정을 들은 협회 직원은 나를 쳐다보며 한심하다는 듯이 혀를 쯔쯔 짜며 큰 소리로 말했다. 아니, 망설이고 자시고 할 게 뭐가 있어요? 깊이 생각하지 말고 요즘 어디를 쓰면 출세에 유리하겠어요. 내가 알려주는 이곳을 쓰시오 하면서 한 도시를 큰 소리로 말해주었다. 나는 그분 농담에 한참을 크게 웃었다.
이때가 사건 사고 풍년이었던 1987년이었다. 내가 살던 도시들은 많이 발전했고 변했다. 내가 살았던 집들도 대부분은 아파트로 변했고 도시의 모습도 몰라보게 달라져 있었다. 그런데 산과 들 그리고 강과 개천은 옛날 그대로 모습은 아니지만 그래도 대부분은 그대로 있어줘서 고마움을 느꼈다. 앞으로도 계속 그 자리에 그대로 있어 주었으면 좋겠다. 내가 태어나서 살아온 여러 도시의 추억을 회상해보면서 그 도시들을 방문해서 구석구석 오늘의 변한 모습을 다시 보고 싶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